암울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저 밖에 알려고 나갈게. 미래를 향해 트로피케 지구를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가는 김에 파워.
테슬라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 드디어 출시, 완전 자율주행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아니 자동차 역사 전체를 흔들어 놓을 대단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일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단순히 자동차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테슬라가 꿈꾸던 완전 자율주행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갔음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도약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이 업데이트의 모든 것을 꼼꼼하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의 선두주자로 그들이 만드는 에프에스디 업데이트는 항상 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밤 업데이트 이공이사 점 삼구 점 십으로 공식 출시되었는데요. 원래 추수감사절 전에 공개될 예정이었지만 살짝 늦어졌어요. 그래도 십일월 안에 약속을 지켰다는 점에서 테슬라 에이아이팀의 노력에 큰 박수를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초기 접근 테스터라는 소수의 특별한 테스터들에게만 제공되고 있는데요. 이분들은 테슬라 내부에서 직접 테스트하지 않은 실생활 데이터를 통해 다양한 상황을 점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초기 테스트에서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이 업데이트는 점차적으로 더 많은 차량에 배포될 예정이에요. 크리스마스 전에는 대부분의 이아이 포 하드웨어 사 세대 장착 차량에서 만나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의 주요 기능, 왜 이리 대단할까? 이번 업데이트에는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사실 혁신이라는 단어가 부족하게 느껴질 정도인데요. 어떤 점이 특별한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 출발부터 도착까지 완벽한 자율주행. 테슬라가 목표로 삼았던 park to park, 주차에서 출발해 주차로 끝나는 완전 자율주행이 드디어 현실이 되었어요. 이제 운전자는 차량 이동 중에 핸들에 손을 대지 않아도 차가 알아서 모든 것을 해줍니다. 주차 상태에서 에프에스디 시작 가능, 목적지를 설정한 뒤 스타트 에프에스디 버튼만 누르면 차량이 스스로 드라이브 또는 리버스 모드로 전환해 출발합니다. 주차장에서조차 테슬라가 알아서 움직이는 모습, 상상만 해도 신기하죠? 후진 기능 추가, 이제는 에프에스디가 후진도 가능해졌습니다. 주차 중이나 좁은 골목에서 삼 점 턴을 해야 할 때도 차량이 알아서 방향을 바꿔줍니다. 자동 주차, 목적지에 도착하면 차량이 빈 주차 공간을 찾아 스스로 주차를 완료합니다. 향후에는 driveway, 차고, 길가 등 더 다양한 주차 옵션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해도 좋겠죠? 피엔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지면 운전자는 단순히 차량을 감독만 하면 됩니다. 감독은 필수이지만 운전대를 잡을 필요가 없어진다는 점은 정말 큰 변화입니다. 이. 더 똑똑해진 카메라와 초고속 연산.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는 테슬라의 에이아이 하드웨어 사 세대 카메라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이제 카메라는 더 높은 해상도와 초당 삼십육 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어 차량이 주변 환경을 더욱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높은 화질과 빠른 프레임 속도는 단순히 멋져 보이기 위한 게 아닙니다. 차량이 교통 표지판, 도로 표면, 그리고 주행 중 만나는 모든 사물을 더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주행의 안전성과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삼. 모든 도로에 맞춘 속 과거에는 속도 제한이 약 팔십 킬로미터 이상인 고속도로에서만 속도 프로파일 기능이 작동했는데요. 이제는 시내 도로와 좁은 골목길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 제한이 낮은 도로에서도 테슬라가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며 최적의 주행을 제공합니다.
충돌 회피 기술 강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이미 충돌 회피 기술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로 이 기술이 더 발전했습니다. 특히 신호 위반 차량이나 T자형 충돌 상황에서도 차량이 이를 감지하고 회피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어요. 오. 소리로 긴급 상황 감지. 이제 테슬라 차량이 십 초 분량의 오디오 데이터를 수집해 테슬라 본사로 전송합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차량은 경찰차나 앰뷸런스 같은 긴급 차량의 사이렌 소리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육. 더 똑똑한 카메라 관리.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 점 이는 카메라 관리 기능도 한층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카메라 렌즈가 더러워지면 차량이 이를 감지하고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 더 이상 뿌연 시야로 주행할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미래를 향한 테슬라의 비전. 이번 업데이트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목표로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차량 간의 통신 기능이 강화되어 특정 경로가 막혔을 때 다른 차량들에게 이를 알려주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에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이번 업데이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재미있으셨나요? 테슬라의 혁신이 이렇게 놀라운 걸 보니 저도 너무 흥분되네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